행위법 발목 잡기를 겨냥했습니다.
글로벌 반도체 산업 경쟁에서 그냥 백기 들고 투항하자는 뜻으로밖에 저는.
야당이 예산을 일방 삭감해놓고 추경을 요구하는 건 후한무치라고 비난했습니다.
예산 감액으로 국정마비 시켜놔놓고 국민을, 민생을, 경제를 단 일 원이라도 생각하는 집단입니까? 예?
최상목 대행은 신속한 예산 집행이 우선이라면서도 추경 필요성에 공감했습니다.
뭐 민생이 어렵고 그다음에 글로벌 교역의 불확실성이 있으니까 필요하다라는 추경의 기본 원칙 뭐 이런 부분들을 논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민주당은 지역화폐 지급 등을 포함한 삼십오조 원 규모의 자체 추경안을 제시했는데 국민의힘은 예산 편성은 정부 권한이라며 야당의 오만한 발상이자 대선 매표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다만 정부와 여야 대표들이 다음 주 사자 국정협의회를 열기로 하면서 추경 논의가 본격화될 거란 전망이 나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유민입니다.
프로축구 강원에프씨가 이번 주말 새 시즌 개막식을 치릅니다. 강원에프씨는 화끈한 공격 축구를 통해 팬들 기대에 부응한다는 각오입니다. 강릉시에서 신도심 지역 학교에 학생들이 쏠리는 현상이 심화하고 있습니다. 지역 내 학교 간 불균형 해소를 해결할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강원도 산하기관인 중도개발공사와 강원개발공사 통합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동반 부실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강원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오 시즌 프로축구 K리그원 개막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난 시즌 역대 최고 성적으로 돌풍을 일으킨 강원에프씨는 올해도 화끈한 공격 축구를 통해 팬들 기대에 부응하겠다는 각오입니다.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시즌 사상 첫 리그 준우승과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진출에 성공한 프로축구 강원에프씨. 올 시즌은 신임 정경호 감독 체제로 새롭게 출발합니다. 개막을 앞두고 열린 미디어데이에서 정 감독은 새 시즌에도 화끈한 공격 축구를 예고했습니다.
색깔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색깔 있는 팀으로, 단단한 팀으로.
지난 시즌 성적에 대한 부담이 있지만 팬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한다는 각오입니다.
작년부터 좋은 시스템을 가지고 좋은 모델을 가지고 지금 꾸준하게 하고 있고요. 어, 올 동계훈련도 명확한 시스템을 통해서 철학과 방향성을 잘 잡아줬고.
양민혁과 황문기, 김영빈, 윤석영 등 주축 선수들이 떠난 빈자리는 홍철, 윤일록, 김민준 등 새로 영입한 선수들이 채울 예정입니다. 병역 의무 중인 김대원, 서민우 선수도 시즌 중 복귀합니다.
변화는 있어도 변함은 없다. 어, 모든 선수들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 임하고 있고요. 어, 동계훈련 일, 이 차를 통해서 어, 간절하게, 절박하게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강원에프씨는 올해 K리그원 정규리그 서른여덟 경기 외에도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코리아컵 경기 등을 치르는 대장정을 펼칩니다. 강원에프씨는 다가오는 일요일 대구에서 대구에프씨를 상대로 올 시즌 개막전을 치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윤주입니다.
최근 국내 학령 인구가 계속 감소하는 가운데 강릉에서는 특정 중학교로 지원자가 몰리는 쏠림 현상이 갈수록 심화하고 있습니다. 연쇄적으로 일부 학교는 학생 수가 줄면서 부작용도 우려돼 지역사회 차원의 고민과 대책도 필요해 보입니다. 정면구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릉시 구도심권에 위치한 중학교입니다. 이천 년대 초만 해도 전교생이 천 명을 넘었지만 지금은 삼백 명이 채 되지 않습니다. 올해 중학교 입학 배정에서도 이 학교를 지망한 학생 수는 정원보다 열 명 정도 모자랐습니다. 반면 신도심 인근 중학교는 학생이 몰리면서 올해 서른 명 넘는 지원자가 다른 중학교에 배정됐습니다. 아파트 단지나 택지 조성, 학원가 밀집 등에 따라 특정 학교에 학생들이 쏠리는 겁니다. 문제는 이렇게 지원자가 특정 학교에 쏠리는 현상이 앞으로 더욱 심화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강릉교육지원청이 이천이십구 년 지역 중학생 수를 예측한 결과입니다. 특정 지역 중학생 수가 늘거나 소폭 감소하는 반면 구도심권의 경우 감소폭이 컸습니다.
학급수를 무작정 늘릴 수도 있는 부분이 아니고 임의 배정, 그러니까 원하지 희망하지 않는 학교로 배정이 많이 될 수밖에 없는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과밀이나 과소학급 발생, 교육 여건 불균형 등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는 만큼 지역사회의 고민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우수한 인재를 길러내는 좀 특성화 학교로 좀 어, 교육 경비라던가 아니면 교육청에서 이제 지원을 한다 하면 또 학교에 대한 또 지역에 대한 이미지 개선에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추세대로라면 이천이십구 년 강릉 지역 중학생은 모두 사천이백이십여 명으로 지금보다 십사 퍼센트 정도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문가들은 학령 인구 대책도 중요하지만 지역 내 학교 간 불균형 해소도 함께 고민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명구입니다.
건조특보가 유지되고 있는 영동 지역에 강풍주의보까지 발효됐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 강원 동해안과 산지에 내일 오전까지 최대 순간풍속 초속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 이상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다며 산불 등 화재 발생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오늘도 오후 세 시 반쯤 강릉시 주문진읍에서 주택 화재가 산불로 번지는 등 최근 영동 지역에서는 산불 발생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강원 중도개발공사와 강원개발공사를 통합하는 방안이 강원도의 뜨거운 감자입니다. 이대로 두면 중도공사 파산 위험이 크다. 오히려 통합이 동반부실을 가져온다 등 우려가 쏟아지는데요. 먼저 이청초 기자가 파산과 통합 등 경우의 수에 따라 돈이 얼마나 들지 따져봤습니다.
춘천 하중도 주변 개발을 하고 있는 강원중도개발공사. 사업을 할수록 빚더미는 눈덩이처럼 커집니다. 애초 사업 자체를 이천억 원 넘는 빚으로 시작했습니다. 기반공사 등에 돈을 다 쓰고도 사실상 수익은 없는 상태. 무리한 땅 판매 계약은 줄줄이 해지돼 오히려 배상을 해야 할 처지입니다. 밀린 공사비, 세금 등을 내는데 또 빚을 냈습니다. 결국 파산 위기까지 왔습니다. 강원도가 부랴부랴 방안 마련에 나섭니다. 강원도는 중도공사가 파산하면 피해가 막대하다고 우려합니다. 당장 대위변제금의 배상금까지 사천백억 원의 손실이 생깁니다. 하중도 땅까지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강원도의 선택지는 유지하느냐 넘기느냐 두 개로 압축됩니다. 두 경우 모두 대위변제금 이천오십억 원은 다 못 받을 공산이 큽니다. 다만 땅은 유지할 수 있습니다. 차이는 강원도가 당장 얼마를 투입해야 하느냐입니다. 중도공사를 지금처럼 유지하려면 강원도가 급한 빚 천팔백억 원을 갚아줘야 합니다. 반면 강원개발공사에 중도공사를 합치면 일단은 오백억 원 출자면 된다는 게 도 설명입니다.
정성적인 면을 제외하더라도 단순히 산수로 숫자만 봐도 어, 지지해이시 존속보다는 지제시 청산이 훨씬 유리한 방안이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눈 가리고 아웅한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강원도의 셈법 자체가 당장의 손익만을 강조해 위기 상황을 모면하려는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는 지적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청초입니다.
이런 지적이 나오는 이유, 바로 강원도와 강원중도개발공사 그리고 강원개발공사의 관계 때문입니다. 실제로 그동안 두 공사는 독자 생존이 어려워 강원도의 우회 지원을 받아왔는데요. 이번 통합의 부담도 결국 강원도의 부메랑이 돼 돌아올 거란 우려가 이어집니다. 이어서 박상용 기자입니다.
강원도와 그 산하에 있는 중도공사와 강원개발공사. 통합의 손익을 정확히 따지려면 세 기관의 관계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곳 모두 강원도의 수혜를 받아 근근히 버티고 있기 때문입니다.
재정 운영 전반을 놓고 그리고 강원개발공사, 중도개발공사 문제들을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라고 하는 것들이 함께 다뤄져야 되는데 따로따로 지금 다뤄지고 있다.
실제로 강원도가 두 곳에 직간접적으로 쓴 재정은 천문학적입니다. 먼저 중도공사. 강원도가 빚 이천오십억 원을 대신 갚아줬고 사업을 위해 다리도 지었고 출자했던 하중도 땅도 다시 사줬습니다. 문화재 발굴, 기반시설 비용을 모두 합치면 칠천구백억 원이 넘습니다. 여기에 중도공사 문제 해결에 최소 천팔백억 원이 더 필요합니다. 당장 소송 패소 위약금 등으로 최대 삼백억 원을 일 차 추경 때 편성할 예정입니다. 강개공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오 년 동안 강원도가 강개공 경영정상화를 위해 출자한 땅은 이천억 원 규모. 여기에 중도공사를 떠맡기려면 당장 오백억 원을 강원도가 더 출자해야 합니다.
이게 사업이 멈춘 지 오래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꾸 지원을 한다면은, 출자를 한다면은 밑빠진 독에 물 붓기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강개공은 이미 김진태 강원도지사의 핵심 공약인 행정복합타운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중도공사 통합과는 별도로 앞으로 천육백억 원을 또 출자해야 합니다. 결국 어떤 방안이든 강원도의 측면 지원이 전제가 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두 공사의 사업성 개선 등 근본 대책은 여전히 빠져 있습니다. 문제를 풀어가는 게 아니라 눈앞의 숫자 뒤에 감출 뿐이라는 지적이 나오는 대목입니다. 사업 부실이 어디에서 어떻게 시작된 것인지 책임 규명도 명확히 이루어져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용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사건을 심리하는 헌법재판소를 향해 일제치하 일본인 재판관보다 못하다는 글을 쓴 이영림 춘천지방검찰청 검사장과 관련해 강원 야권의 비판이 잇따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강원도당은 오늘 성명을 내고 이 지검장의 주장이 정치적 중립을 심각하게 위반하는 행위인데다 특히 이번 탄핵 심판을 안중근 의사 재판에 빗댄 부분은 독립열사에 대한 모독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정의당 강원도당도 성명을 통해 헌재를 폄훼한 것은 헌정질서 파괴 행위라며 이 검사장을 해임하라고 법무부에 요구했습니다. 강릉시가 옥계항 물류 활성화를 위해 관계기관과 협력체계를 강화합니다. 강릉시는 오늘 강릉시청에서 강원경제진흥원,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강원본부, 물류이동 대행업체와 업무 협약을 맺고 옥계항 물류 활성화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강릉시는 제사 차 전국항만 기본계획 수정계획에 컨테이너 취급 방안 반영을 추진하는 등 옥계항의 국가관리무역항 전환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폐광기금 확대를 위한 논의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강원도의회 김길수 의원은 오늘 강원도의회 임시회 오 분 자유발언에서 강원도를 중심으로 전국 일곱 개 폐광지역 시군이 폐광기금 확대 문제를 전략적으로 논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의원은 카지노업 총 매출액의 십삼 퍼센트인 현 폐광기금으로는 폐광지 경제회생이라는 폐특법 목적 달성이 불확실하다며 기금 비율 상향 논리를 개발하고 법률 개정을 고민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동해시의회가 북평 국가 일반 산업단지에 중소기업 특별지원지역 지정 연장을 촉구했습니다. 동해시의회는 오늘 열린 본회의에서 오는 이십육 일 만료되는 북평산단의 중기 특별지원지역 지정을 연장해달라는 내용을 담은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동해시의회는 북평산단의 특별지원지역 자격이 만료되면 산단 입주기업이 물류 운송비와 폐수 처리비 등을 지원받을 수 없어 업체 경영난이 가속화될 거라고 우려했습니다. 이상으로 아홉 시 강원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